어제 이제 멤버 쪽하고 뭐 웜기어 쪽, 뭐 등속 조인트, 미션 쪽 기본적인 오염 제거했고요. 고객님께서 가져오셨던, 구해놓으셨던 이제 흡기 파이프라든지 뭐 냉각수 관련 파이프들은 다 실리콘 파이프로 교체를 요청하셔갖고, 순정은 일단은 재사용할 수 있는 건 다 세척해서 드릴 거고, 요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바꿔놨고요. 이제 이런 것들도 이제 금속들도 다 깨끗하게 버핑 해가지고, 이런 거는 사실 재사용할 수 있는 거잖아. 이게 멀쩡한 건데 괜히 바꾸기가 좀 그러니까. 심 팀장은 이제 엔진 파츠 지금 하나씩 부품 세척기로 세척해서 보니까 밸브하고 오와이어를 맞춰놨네. 밸브 stem seal도 다 교체하는 거지? 안녕하십니까. <laughs> 다 교체하는 거죠, 이거?
네.
네, stem seal 다 교체하고, 어, 밸브들 약간 카본 낀 것들 이런 것들 좀 정리하고, 일단 부품이 빨리 들어와야 되는데 부품이 와야지 계속 진행하는데, 아무튼 그 사전에 일단 세척할 수 있는 거 먼저 다 해갖고 부품 화사락 조립하는 걸로 하자고. 일단 오늘은 실내를 다 덜어내고 짐 있는 걸 좀 정리하고, 이것도 다 커피콩 같은 거야. 근데 이게 이런 것들이 사실 섞이면 냄새가 더 이상할 수 있거든. 그지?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쓰지 않아도 될 정도로 깨끗하게 만들어 봅시다. 양면 테이프로 뭘 붙여놓으셨나요, 여기? 대시보드 손상해 가서 붙였을까요? 아니면 멋으로 그냥? 씨디, 씨디를 하나 뭔가 추억의 어? 아이템으로 하나 붙여놓으셨을까요? 여기 양면 테이프를 너무 많이 붙여놓으셔갖고 대시보드 손상 날 수도 있는데, 이런 거는 다행히 손상된 건 없어서 잘 세척하면 될 것 같고, 이런 거는 나중에 스티커 제거 제가 좀 제거하면 되고, 글러브박스하고 콘솔 쪽 짐들은 다 뺐고요. 이제 뒤쪽에 의자 쪽 매트 걷어내고, 일단 요거 짐은 나중에 다 청소하고 보관한 이후에 다시 깨끗하게 넣는 걸로 하고. 와, 이거 배터리 이거 못 연결하지? 시트를 못 움직인다 이거. 심 팀장님 저기 엔진 배선 걷어냈던 거 일단은 꽂아서 배터리 전원만 넣을 예정인 것 같습니다. 어따씨 이렇게 안 나오냐. 이런 것들을 다 까진 거를 보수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도어 트림 일단 탈거했고요. 나름 잘 만들었네. 근데 방음지대 같은 것도 붙여놓고. 이게 이제 보면 그지? 다 스크, 막 코팅이 다 깔았잖아, 그지? 다 벗겨내고 다시 보수해야 될 것 같아.
뒤에 타서 발만 대면 이렇게 다 기스가 나나 봐. 이게 조금, 조금 재질이 어, 좀 거시기 이런 데가 보면 다 아쉽다.
아...
이런 게 가죽으로 돼 있으면 좀 사실 그지? 괜찮게. 어. 아우, 아우. 콘솔을 분리해 봅시다. 흔적이 있어요. 몸이 다 이상한 것 같지 지금. 이거 좀 움직이면 땀이 막 씨. 이제 몸이 고른 것 같아요. 병원에서 좀 쉬라는데 쉴 수가 없네. 이런 데서도 냄새가 많이 나겠지, 그지? 바닥을 드러내봐야 될 것 같아. 엄청 많네, 콘솔 드러내면. 겨우 뜯었다, 그지? 이제 바닥 매트를 들어주기 위한 큰 작업은 했고, 이제 사이드 트림하고 저쪽 가운데 물려있는 쪽만 조금 제거를 하면 되겠네요. 야, 이거 제대로 제거하려면 일이 많네. 이거 뭔가 사제서 하더라는데 이거는 안 쓰시는 것 같으니까 제거해버립시다. 이게 이씨유 같다. 그지? 티슈인가? 티슈 같기도 하고. 티슈 같네. 에어백 모델일 수도 있고. 넣어버리겠습니다. 다 나왔지? 나오지? 아, 냄새. 냄새 원인 찾기 위해서 그냥 바닥 제거 조심해, 안 찢어지게. 냄새의 원인. 어휴, 다행히 훼손 안 시키고 잘 뺐네요. 이렇게 빼려고 아주 개고생을 했네. 힘들었습니다. 생각보다 처음 접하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이제 구조를 알았어요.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어제 세척액 부어놓은 거는 잘 보존되고 있군요.
네.
카본만 제거되고. 다행히 스크래치 있는 거는 크게 문제는 없을 상황일 것 같네.
네.
이 사장님께서 차에 진심이라 관리 잘 하셨던 것 같더라고.
음,
이거 타이밍 가이드나 이런 거 다 <clears throat> 이번에 구매한 거죠.
그렇죠. 없는 것도 있긴 있는데,
그런 거. 어, 어. 일단 있는 것들은 다 해서 교체합시다. 아마 어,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부품 다 올 것 같아. 그럼 이제 그때 이제 시작 엔진 쪽 먼저 조립하고 우리는 저쪽 하면 될 것 같고.
음,
특이사항 있나요? 설명해 주세요. <laughs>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역시나 매그너스 차주님처럼 관리를 너무 잘해주셨어요. 아, 이제 스크래치가 조금 불안했었는데 다행히 그런 기밀 테스트에서는 그렇게 뭐 문제 있거나 그러진 않았으니까 이 이후에 이제 조립하고 나서는 이제 고객님이 계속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물만 잘 교체해도 될 것 같네요. 헤드도 다 세척 다 끝났네.
네, 그렇죠. 보면은 이게 흡기 쪽은 밸브를 갈았는데 배기 쪽은 재사용했더라고요.
어, 어.
근데 배기 쪽 밸브가 몇 개가 곰보가 져 있어가지고
음.
그래도 뭐 압축이 세진 않으니까 재사용 다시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부품이 많이 없는 지금 상황이라서 없는 와중에 많이 지금 우리가 구하긴 구했는데 일단은 그 정도만 해도 한참 타실 거야. 일단은 부조 있었던 거나 미션 충격 있던 거 이런 것들은 지금 미션 쪽 수리하고 했으니까 점화계통하고 뭐 한번 싹 다 오버홀하면 정상 컨디션 되겠죠. 일단은 신 팀장이 마무리 잘 해주시고 우리는 또 저 실내 악취 크레파스 냄새를 제거해야 돼.
예. 음.
저게 일단 그 사모님 입장에서는 제일 큰 미션을 준 거기 때문에 <laughs> 이거 제거인데, 아. 네, 일단은 하나씩 손이 닿는 부위부터 좀 깨끗하게 오염물질들을 좀 제거를 해야 될 것 같고, 다행히 음, 사고도 하나도 없고 <clears throat> 차 상태는 깨끗합니다. 그래서 세척만으로도 좀 많이 살릴 수 있을 것 같고, 만듦새가 좋아 차가. 어, 뭔가 이 항공기 말-, 만들던 회사라서 그런지 뭔가 일반적인 우리가 독일차나 국산차에서 보지 못하는 구조들이긴 한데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지금 트림도 틈이 하나도 없었거든. 이게, 이게 단차나 이런 게 없이 딱 되니까 이런 데도 보면 먼지가 거의 없잖아, 그지?
네. 그리고 이것도 되게 두꺼워요.
또 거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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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것도 그냥 제거하지 않고 그냥 여기다가 따로 방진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엄청 원래 비닐로 되어 있는 거라.
어차피 얘는 뭐 오픈카니까 오픈하고 타면은 외부 풍절음이나 이런 건 들어오는 건데, 이런 고무류들 실드를 구하기 어려울 거니까 이거를 이제 최대한 깨끗하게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좀 하고, 음, 지금 이제 문제가 되는 것도 이런 이제 소프트 코팅 되어 있는 이런 트림들인데 이걸 어떻게 살려야 될까, 이제 그거에 대한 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많이 기스가 많지, 그지? 군데군데 손 닿은 데마다 다 그렇거든. 제일 좋은 거는 이거를 뭔가 다른 소재로 뭐 가죽이라든지 뭐 이런 걸로 싸주면 제일 좋은데, 이게 순정 느낌을 그대로 아마 원하실 것 같아서 이건 한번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우리 새로 오신 서피디님이 아 진짜 멋진 친구네요.
멋지다, 현진아!
넌 누구니 도대체? <laughs> 티마 보고 있나? 아이씨. 이거 참 대단합니다. 대단해. 어, 대단하, 대단합니다. 진짜 실물로 보면 신차 같아요. 이제 이런 데는 제가 이제 실리콘 오일 스프레이 가지고 고무 이제 말랑말랑하게 만들어 놓은 상태고 다, 그지? 이제 좀 촉촉해졌지. 어, 이제 기어 패널하고 이런 것들 조금 제가 조금 한번 봐보려고 지금 만지고 있는데 실내가 다 끝났습니다. 얘는 따로 방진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방진 매트가 견고하게 잘 만들었어. 사브가 저도 이렇게 다 뜯어본 건 처음인데 안에 보니까 철판 부식도 진짜 전혀 하나도 없고 너무 좋아, 차가 상태가. 만지면서 이 손맛이 좀 느껴진다고 할까? 그래서 얘는 굳이 따로 방진하지 않고 밑에 지금 신슐레이터도 굉장히 방음지가 두툼하기 때문에 신슐레이터 정도만 약간 저쪽 바닥에 냄새가 올라오지 않기 위해서 좀 보강해서 덮어주면 될 것 같고, 이 철판 이 그대로 두는 게 훨씬 더 이쁠 것 같아. 이쁘기도 하고 방진이 적재적소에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건 이렇게 마감해서 이제 실내 세척하고 다시 분해했던 역순으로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Good. 좋아. 와. 자, 이번 시간에 이제 도어 트림에 이렇게 소프트, 소프트 코팅 되어 있는 부위, 그 다음에 이제 기어 패널 여기 보면 이렇게 다 까졌지, 그지? 자세히 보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요거 이제 반대편 이, 이 사이드 레버랑 비슷하게 생긴 요 부분 요건데 요것도 소프트 코팅이 되어 있는데 이렇게 다 끈적끈적하고 다 까졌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싫다는 거죠. 어렵게 이제 파츠상을 구해서 미국 쪽에서 알아봤는데 다 나오면 교체하려고 했는데 이게 다 나와도 부품이 굉장히 비싸더라고. 이런 커버 하나에 뭐 한 돈 십만 원씩 해.
네?
<laughs> 이거 기어 이거 커버는 얼마인 줄 알아? 한 이십만 원 넘어. 환율 따지면 한 이십오만 원에. 그래서 그냥 이거는 살리자. 자, 그래 복원 근데 시간이 좀 걸려도 살려보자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아세톤 같은 걸로 제거해도 되는데 그냥 갈아냅시다.
어, 장갑을 끼니까 어디가 사포고 사포인지 모르겠네. 일단 최대한 매끈하게 갈아보고요. 거기다 복원제를 이용해서 우리가 뿌리겠습니다. 예전에 이제 플라스틱 딥이라고 하는 옛날에 뭐 이제 고무 코팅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걔도 제가 예전에 써봤지만 그것도 잘 까져. 그래서 그냥 이 소프트 코팅 자체를 그냥 없애버리고 이 위에다가 우리 쓰는 미라클 딥 복원제를 이용해서 잘 뿌려주면 끈적임도 없어지고 오히려 더 나을 겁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기존 페인트를 벗겨놓은 건데 벗겨내고 보니까 그지? 얘랑 비교해보면 그냥 이 상태로도 이게 훨씬 낫지, 그지?
아, 그러네. 훨씬 매끈해졌네요.
그지, 그지. 그래서 이 상태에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페인팅 한번 해버리면 기존의 끈적끈적한 느낌도 없어지고 훨씬 더 질감이 더 좋아질 거라는 거지. 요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다 보수해가지고 페인팅 해가지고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갈아낼 게 많네. 기어 패널인데 지금 여기 이렇게 까졌었잖아, 그지?
다 벗겨졌네.
이게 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벗겨져. 그러니까 이런 이런 이제 약간 비닐 wrapping, 비닐, 옛날 플라스틱 딥이라고 하는 이런 게 있었는데 휠 같은 데도 하고 막 그런 게 그냥 여기다 있어, 이렇게 그냥 발린 거야.
아,
그러니까 이거는 사브가 사브뿐만 아니라 그때 당시 유럽 차에 이게 아마 유행이었던 것 같은데, 이게 그냥 생 플라스틱에다 이것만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처음에는 괜찮은데 손톱 닦거나 이러면은 이렇게 까지기 시작하고 이런 식으로 한번 허물이 벗겨지면은 다 벗겨져 버린다.
그냥 매끈.
그나마 다행이다. 샌딩 안 해도 되니까. <laughs> 샌딩 친 다음에 프라이머 살짝 뿌려가지고 그 위에 페인팅 하면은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다 벗겨보겠습니다. 다 벗기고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우리가 잘 다 벗겼어요. 기존 거를. 벗겼더니 기어, 기어 커버는 아예 흰색이 나오지, 그지?
완전 흰색이네.
어, 이런 매끈한 거에는 약간 사포질을 좀 해줘야 되는데 한 번씩만 더 뿌리면 될 것 같고, 기어는 흰색 계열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몇 번 더 뿌려줘야 되네. 옆에 사이드를 뿌려줘야지 이발이가 안 생겨갖고 까지는 게 좀 덜해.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이 사브 파츠에서 구매하지 않아도 새 것처럼 복원을 완료했습니다. 이 사브 파츠, 배대지 업체를 이용해야 되는 이 사브 파츠. 거기라도 그래도 부품이 있으니까 아직 사브를 탈 수 있는 거지.
까졌던 애들 구매하지 않고 다 이제 살렸습니다. 질감 나쁘지 않지, 그지? 소프트 코팅보다 이게 더 나을 수도 있어. 소프트한 게 그닥 나는 자꾸 까지니까. 아까 봤잖아요, 그지? 영상에서. 그냥 허물 벗겨지지 벗겨지는 거. 응? 이거는 그렇게 미라클 저희가 많이 써봤기 때문에 그런 증상은 안 생기겠네. 다시 얘를 잘 조립해주고요.
오.
느낌, 느낌 왔어? 이렇게 들어가는 게 맞나? 이렇게 들어가는 건가? 헷갈리네. 자, 됐어? 안 사도 되겠지? <laughs> 이게 복원입니다. <laughs> 이게 복원. 이렇게 해서 이제 체인지를 한번 아까 거기 꽂아주시면은 이제 완성이 됩니다. 그래도 사진 하나, 기념사진 또 차주분한테 보내드려야 되니까. 또 부장님 또 뭘 또, 에이 뭐야 이거? 왜 거울을 만들어놨어?
엔진룸에 거울 하나 정도는 비치해놔야 되지 않겠어요?
<laughs> Manifold heat protector를 심 팀장 부담스러워 이런 거지? <laughs> 자, 오늘은 이제 실내 냄새 나는 부분 좀 제거를 좀 한번 해봅시다. 일단 오염도 좀 제거하고, 지금 강 부장님이 또 바닥을 또 맡아갖고 하시면서 지금 고통을 받고 계신데 <laughs> 저기서 엄청난 냄새가 나거든요. 저기 신슐레이터. 독일 차들하고 그때 당시 유럽 차들이 저 소재를 많이 써가지고 저기 한 빠른 차들은 오 년 정도 지나고 한 십 년 정도 되면 저 냄새가 많이 나. 실내를 깨끗하게 클리닝을 해야지 마무리한다. 자, 일단은 요런데 이제 오염들이 듬성듬성 보이고 이걸 좀 깨끗하게 다 만들어서 어, 좀 작업을 한번 해봅시다. 일단은 준비물은 희석한 에이피씨하고 물 넣은 거지 이거.
네, 넣은 거예요.
어, 전체적으로 다시 굴러가면서 너무 세게 문지르는 게 아니라 살살살살 문질러가지고 이렇게 때가 나오죠, 그죠? 닦아주고요. 뒷열을 그렇게 많이 타시지 않았기 때문에 가죽 상태는 나쁘지 않습니다. 자, 이제 세척까지 다 끝냈고, 끝내고 나니까 확실히 색깔이 좀, 깔이 좀 다르지? 이런 애들, 이런 애들하고 좀 비교를 해보면 이제 이 상태에서 조금은 촉촉하게 만들어줘야 되니까 가죽 코팅지를 이용해서 가죽을 한번 코팅해 주시면 됩니다. 이 사브 가죽이 괜찮네요. 좋은데 가죽 질감이 저렴한 가죽을 쓴 것 같지 않고 좋은 가죽을 쓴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발라놓는 게 오염, 오염을 이제 조금 최소화할 수도 있고, 이게 바른다고 해서 번질번질거리는 타입은 아니고요. 버핑해주면 다시 메타에 코팅만 되는 타입이라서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자, 이거 완성. 가죽 코팅까지 마무리해서 시트를 마무리했고요.
지금 요거 요거 이 뭐 어디 짐 같은 거 실다가 날카로운 게 딱 긁혀갖고 이게 찢어졌는데, 그죠? 문제는 이 컬러랑 똑같이 조색하기 어려워가지고 테스트를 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으이씨, 조금 살짝 블랙기가 조금 더 있어야겠죠. 열을 주면 빨리 경화되는 가죽 코팅. 자, 오늘의 과업 이제 실내 클리닝, 그지? 가죽 코팅. 그다음 여기 하나 조금 문제 있었던 부분 찍혔, 찍혔던 부분이 많아갖고 보수했는데, 아, 백 퍼센트 만족스럽지 않지만 그래도 기존보다는 아주 큰 손상 있어 보이진 않아. 그지? 훨씬 나아. 응, 훨씬 나아지긴 했는데, 아, 제 그냥 제 실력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안 되네요. 쉽지 않아요. 우리 강 부장님이 어제부터 사모님께서 이것 때문에 도저히 못 살겠다고 어지럽다고 했던 크레파스 냄새 제거를 하기 위해서 다 분리해서 스팀으로 조지고 지금 이걸 여러 번 또 반복해서 또 해야 된다고 하시는데 얼굴이 시뻘겋게 돼갖고 지금 <laughs> 나도 머리가 지끈지끈하다 이상하게 오늘. 아, 감기약 때문인가? 왜 그러지? 어이씨, 뭐 어지럽냐 나도? 너무 저것 때문에 집중해서 그런 것 같아. 어? 일단은 뭐 콘솔까지 다 됐기 때문에 우리가 도어하고 뒷열 의자까지는 조립을 합시다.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 그래야지 저거 마를 동안 이제 바닥에 널브러져 있으면 어디 밟거나 파손될 수 있으니까 그냥 다 된 거는 조립합시다. 그래야지 내가 또 나중에 또 기억이 안 나가지고 막, 그지? 그러면 안 되니까 지금 다 생각날 때, 그지? 잠깐 쉬었다가 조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좋다. 사브 좋아. 사브 진짜 좋네요. 차 진짜. 인정, 인정.
세차 코팅하니까 뭐 거의 새 차가 돼버렸네. 이쪽은 지금 신슐레이터랑 방음지가 엄청 두껍게 깔려 있어서 굳이 필요 없는데, 여기는 지금 좀 철판도 좀 떨리는 게 좀 소리가 나고, 신슐레이터 하나 엉덩이 밑 해주면 조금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배선이나 이런 게 너무 깔끔하게 돼 있어서 많이 붙이지 않고 그냥 여기 엉덩이하고 밑에만 좀 깔아줄게요. 이런 식으로. 요거 과연 하나 깔아갖고 뭔 효과가 있겠냐 싶겠냐면은 생각보다 효과가 있더라고요. 훨씬 좋아요. 좀 뜯었을 때 하는 게 좋지 뭐. 부자재 값 정도만 들어가니까요. 자, 엉덩이판 조립까지 해보겠습니다. 매트를 다 끼고 껴야 되는 거네, 그지? 근데 어차피 도, 돌아다니고 하면 먼지 타고 하니까 그냥 요 나사 두 개만 박으면 돼서 이건 여기 올려놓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실내 도어 트림, 그 다음 내장 철판, 그 다음 시트, 그 다음 바닥 방음, 그 다음 찍힌 부분들 보수까지 해서 실내 어느 정도 됐고, 지금 우리 강 부장님 지금 어제부터 계속 저 냄새의 주 원인, 저 바닥 매트 저 작업을 하고 있는데, 저게 다 세척되고 바짝 주말까지 말려야지 다음 주에 실내는 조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신 팀장이 저기 뭐야 아들 학예회 갔어, 학예회. <laughs> 연차인데 오늘은 제가 남은 시간에 저 이제 엔진 블럭 좀 세척 좀 미리 해놓고, 부품이 이제 올 때가 됐는데 어제 관부가세만 해도 백오십 얼마를 냈거든? 그러면 부품가가 얼마인지 알겠지, 그지? 관부가세만 백오십 얼마를 냈어요. 그러면 거의 다 올 때가 됐는데 아마 내일쯤 도착하지 않을까. 와야지 엔진 조립해서 다음 주에 매트 넣기 전에 뭐 엔진을 넣든지 아니면 매트를 넣고 엔진 넣든지, 아무튼 순서는 좀 바뀌겠지만 그렇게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뭐 하세요?
빨리 하고 있어요.
어휴, 냄새 안 나네.
별로 안 날걸요, 이제?
<laughs>
안 나지는 않고.
아니, 세제 냄새 때문에.
아, 세제를 지금 <laughs> 하도 안 들어.
어. 어. 아, 오늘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냐? 이거 냄새 때문에 머리 아프다 것 같아. 이거 막 뜯는데 계속.
아침에 여기 딱 들어오자마자 이때에서는 다들 그냥,
음.
이 냄새밖에 안 났었어요. 사브
음.
예,
들어오는
음. 크레파스 냄새. 아.
이 냄새가 보통이 아니라서.
이거, 이것 때문에 다 대부분 이제 <clears throat> 영타이머들 이천 년대 초반에 나왔던 유럽산 차량들 타시는 분들이 굉장히 고충을 많이 겪고 있는 것 같더라고. 이것만 전문으로 또 빼주는 애들이 있더라고.
어,
근데 문제는 그냥 이거 다 뜯어버리고 신슐레이트로 해요. 근데 그렇게 되면 밑에가 다 무너져.
자세가 안 나오죠.
자세가 안 나와, 카페트가. 그래갖고 이걸 써야 돼.
삐뚤삐뚤하게. 얘는 금형으로 딱 맞게 제작을 한 애라.
음, 음. 선짓국 같네요. 양지, 양지 해장국집. <laughs> 어? 첫째 아들 같은데? <laughs> 양평 해장국 첫째 아들 뭐 이런. 이게 몇 번 한 건데 지금, 그지? 몇 번 한 건데도 지금 이제 하고 한 건데도 약간 좀 꾸정물 같은 게 나오는구나.
그쵸, 초벌을 하고 한 거죠. 그냥 단속 잘라놨는데.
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계속, 계속 세척이다, 그지? 어? 이 복원의 거의 이제 절반은 닦는 겁니다. 이대로 덮을 수는 없잖아, 그지? 그래서 이거 이제 기름때들을 다 제거해줘야 되고요. 오늘 십 퍼센트 없으니까 조용히 한번 닦아보겠습니다. 내일 오면 깜짝 놀라게 만들어야겠다. 근데 오늘 좀 이상하다, 컨디션이. <laughs> 자, 세척 완료. 네. 나날이 갈수록 요령이 생기고 있어요. 일단은 여기 오일이 엄청 여기 이쪽으로 많이 흘렀었거든. 다 제거하고 먼지 묻은 것들 최대한 하고, 이런 데는 내가 손이 안 들어가서 못했는데 차주분하고 여기서 봐서 아연 이거 페인트를 뿌려줄 수도 있고요. 여기는 어차피 심팀장이 조립할 때 한 번 더 세척하겠지만 한 번 더 했고, 돌리면 근데 이게, 이게 오일이 또 흘러 지금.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밑에 하부까지 다 깨끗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나중에 혹시 우리가 작업한 다음에도 뭐 가스켓 작업도 다 했는데 테스트 주행하고 계속 돌려봤을 때 초기에 뭐 새는 게 있는지 없는지는 확인도 되고, 추후 나중에 타시다가 엔진을 교체하실 때 이제 흐르는 부위 이런 것들 점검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해요. 저희는 어차피 뭐 일반 정비보다는 복원 제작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새 것처럼 만들어 드렸습니다. 끝! 힘들다. 이제 퇴근하자.
미션 카파서블은 내차 사랑의 문화를 선도하는 불스원,
생활형 자동차 튜닝 디테일링의 진수 덱스크루 덱스워시, 대한민국 범퍼는 범퍼닥터와 함께합니다.